그 전에 저희가 지금 이렇게 쭉 과정 속에 저희 예전 자료 화면을 그래도 찾아보게 되시죠. 그러면 그때 당시만 해도 제가 쌍꺼풀이 없었던 거 아세요, 모르세요? 근데 제가 왜 쌍꺼풀인 건 아십니까? 근데 점점 점점 쌍꺼풀이 짙어지기 시작하면서 이렇게 돼버리고 있어요. 그러니까 얼굴이 변한 거예요. 얼굴이 변했고, 뭐, 콧대 높은 건 또 아시죠? 저희 아버지를 닮아서. 그래서 그런 의혹이 있었습니다만은, 보톡스 시술 받은 거 외에는 절대 없습니다. 네. 저도 그런 좋은 것이 왜 있었는지 저는 몰랐습니다만은, 뒤늦게 알게 되어서, 예. 예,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만, 제가 오랫동안 이제 이걸 많이 쓰다 보니까, 예, 근육이 많이 발달이 돼서인데, 얼굴이 변한 건 아니고, 제가 정말로 이렇게, 예, 때로는 좀 만두같이도 나오고, 때로는 늙은 형같이도 보이고, 뭐 이러는데요. 요즘은 정말인 것 같아요. 이게 표정에 따라 바뀌는 것 같아요. 예, 제가 이렇게 저의 신경이, 저의 마음이 밝고, 이렇게 순화되기 시작하면서 제 얼굴도 많이 이렇게 밝아지고 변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나이에 언니 소리도 듣고 예뻐졌다는 소리를 듣고 있는데, 저는 예뻐졌다는 말 좋아합니다. <laughs>
네, 대책 없이 잘생기기도 하셨지만은 대책 없는 자랑을 늘어놓으셨어요. 대책 없이.